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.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. 잠언 28장 11절 30장 9절. 인간은 재물을 당연히 자신의 공으로 돌립니다. 아무리 일했다 해도 내게 돈이 들어오기까지는 내 소관 밖에 무수히 많은 요인이 작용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를 인정하기는커녕 온통 내가 똑똑했고 잘 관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이것이야말로 미련함의 정수입니다. 이렇게 교만해진 사람은 자신의 직관을 과시한 나머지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. 돈을 잘 번다고 해서 성품과 판단력까지 훌륭하거나 매사에 지혜로운 것은 아닌데도 많은 부자가 그렇게 느낍니다. 일찍이 클레르보의 베르나르는 성공하고도 겸손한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다 라고 말했습니다. 부의 가장 큰 힘은 우리 입으로 여호와가 누구냐라고, 즉 왜 내게 하나님이 필요하냐라고 묻게 만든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새나 꽃처럼 우리도 의식주를 자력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고 역설하셨습니다. 우리의 구원이 오직 은혜로 말미암음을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야 합니다. 그래야만 나머지 모든 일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돈의 이 치명적 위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주님, 저는 경제적으로 조금만 성공해도 얼마나 순식간에 속으로 그 공로를 가로채는지 모릅니다. 주님, 그간의 모든 성공과 달성된 목표와 복을 인해 감사드립니다. 제 힘으로는 얻을 수 없었으나 주님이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